민영아!
이 오늘 산 거야?
어, 내가 하나.
아빠 묻잖아. 아빠 묻잖아.
내일 맞춰야지 오늘 사면은 씨.
준혁아.
아, 왜 내일 맞춘 거 아니야? 아이씨. 오늘 맞춰야 씨.
묻잖아. 아빠가 저거 먹냐고 묻잖아.
내일 맞춰지기가 씨.
묻잖아. 아빠 먹까 묻잖아.
먹을 거야?
어.
많이 먹어. 밥, 안 먹어.
언니, 어.
오늘 누룽지야?
야, 배워 했어?
안 먹어.
안 먹는데.
밥 안 먹어? 누룽지 안 먹어?
눈이 아니잖아, 물 아니잖아.
안 했어.
안 했어. 물 부어놨어, 물만.
한 입만.
저기, 아이.
야, 부회장 안 먹어. 뭐야.
왜? 야, 바빠, 얘는.
어, 해.
손 닦고 와, 빨리 가서.
가스!
바꿔, 형이.
엄마, 해야
형이는?
왜 이어졌어? 잊었어?
응, 괜찮았어.
야, 너가 이거 신사, 현장하는 감독이야?
어.
내가 찍어서 번호. 번호 찍어서 내가. 아, 창호형인가, 이거. 어.
어, 찍지 마. 그냥 뭐 1, 2, 3밖에 대충 찍어.
저거 뭐 그런 거 먹어. 그냥 먹어.
아니, 하지 마. 이거 내가 이거 먹어.
근데 이게 맛있는데? 과연 이거 1등 맛있거든요? 1등밖에 더러운데 이거. 이거 봐. 이거 너또 먹어. 이게 1등밖에 더럽잖아.
야, 로또는 할아버지 내려준 사람하고 안 되잖아.
야, 이게, 야, 야, 너, 얘가 손 밀어서 얘 1등 내라고, 제발. 1등 내라, 제발. 자.
제발 좀 할머니 돈도 주고, 고모 돈도 주고.
차도 사고, 우리 차도 사고.